소장님, 여기 떡볶이집 좀 설명해 주세요.
아, 여기는 파파떡볶이라는 곳이고, 어, 내가 십여 년 전에, 한 십, 십오 년 전에, 아무튼 이제 여기가 원래 박스 매장이 아니라 푸드 트럭 같은 데서 트럭에서 떡볶이를 팔던 곳이었어.
네.
화정에서도 팔고 백석에서도 팔고 이렇게 했었는데, 이게 일산 아지매라고 해서 고양시 커뮤니티가 있는데 거기서 뭐 다들 강추한다 맛있다고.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아 이제 옮겨 다니지 말고 이렇게 박스 매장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막 건의를 해가지고 거의 박스 이게 트럭으로 한 일 년 이상 하시다가 나중에 들어오셔갖고 백석역에다가 정착하셨는데, 그래서 이제 단골 거의 한 십 년 정도 되는 단골인 거지. <laughs> 어, 되게 어떻게 보면은 어, 그냥 일반 초등학생들이 먹는 떡볶이인데 너무 맛있어.
추억이 담긴.
어.
그럼 좀 이따 맛도 설명해 주셔야 돼요.
그럼 <laughs> 얘기를 해.
재미있어야 돼요. 아셨죠?
아, 꼭 재밌게 해야 돼?
네.
재미.
재미없으면 컷이에요, 컷.
오케이. <laughs>
떡볶이가 엄청 빨간데요?
보자, 보자, 보자. 필수도 하나만 주세요. 음. 음.
맛이 어떠세요?
이게 밀떡하고 쌀떡이랑 중간 맛. 음.
<laughs> 재미없어요.
재미없어?
<laughs> 다시요.
음. 어.
다시 해주세요.
너무 중요해? 어. 밀떡하고 쌀떡이랑 중간 맛인데 이게 그러니까 밀떡에 가까워. 그러니까 이게 떡볶이는 밀떡파하고 쌀떡파가 나눠지는데 나는 이제 밀떡 쪽이거든. 근데 이제 밀떡 맛을 나는 이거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음. 어떻게 재밌게 해?
<laughs> 잘릴 준비하고 계세요. <laughs>
<laughs> 먹자.